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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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왜, 왜 그래?
아,
몸이 이렇게 뻣뻣해가지고는 살살 돌려야지 그걸 그렇게.
아, 엄마! 엄마, 나 급해. 약속 늦겠어.
화장실에 왜 이렇게 오래 있어? 변비야?
아, 요즘 왜 이렇게 한참 있어야 소변이 나오지? 당신은 그런 적 없어?
친구 중에 그런 녀석들 많아.
아, 그래? 그럼 다행인데. 아, 허리 아파. 아, 요즘 허리가 아프다, 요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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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응? 왜, 왜 그래? 아이고, 몸이 뻣뻣해가지고는 살살 돌려야지 그걸 그렇게.
어, 여기, 여기, 이쪽에.
아유,
아니, 요즘 왜 이렇게 허리하고 골반이 아프지?
가만히 있어봐. 아유, 몸이 뻣뻣하네.
어, 거기.
응, 굳었어?
아.
배뇨감을 느껴서 화장실에 갔지만 소변이 나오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여성. 게다가 요통과 골반통까지 심해져 나날이 불편함이 더 심해지고 있다는데요. 중년에 흔히 겪을 수 있는 시그널. 이대로 두어도 괜찮은 걸까요?
어, 배뇨 곤란과 함께 요통과 골반통이 동반된다면 자궁경부암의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자궁경부암은 자궁의 입구인 자궁경부에 발생하는 암으로 전 세계적으로 여성에게 흔하게 발병하는 암입니다. 백신으로 예방할 수 있는 유일한 암이지만 접종률이 낮은 점이 안타까운 문제입니다.
네, 경미한 출혈이 가장 흔한 증상인데요. 암이 진행될수록 출혈과 또 분비물이 증가하게 됩니다. 암이 진행하여 주변 장기를 침범하게 되면 배뇨곤란, 혈뇨, 그리고 허리 통증, 또 하지의 동통 및 부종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궁경부암은 성접촉에 의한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이 주된 원인입니다. 최근에 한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이 자궁경부암 예방주사를 맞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남성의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이 줄면 여성의 감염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접종 지침서에 남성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흡연 여성은 비흡연 여성에 비해 자궁경부암에 걸릴 위험이 일 점 오 배에서 이 점 삼 배가량 높으며 경구 피임약을 오 년 이상 장기 복용할 경우에도 그 위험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반면 비타민 A, C, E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자궁경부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데요. 정기검진과 안전한 성생활, 신선한 채소 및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여보 괜찮아? 여보! 괜찮아? 정신 차려 여보! 여보세요? 여보세요? 남편이 화장실에서 쓰러졌어요.